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청풍에 사는 청풍면 대류리의 김규천입니다. 올해 육십이 세입니다. 가족은 이제 부모님 한 분 계시군요. 식구하고 셋입니다. 고향은 여기죠. 청풍 대류리요.
어, 여기서 나고 여기서 자라고 어, 여기서도 학교 다니시고 어, 계속 쭉 여기서 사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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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한 번도 밖에 외지 안 나가시고?
아, 중, 아, 중간에 몇 번 나갔다 왔지. 마음에 안 들어서.
나, 어,
아, 노가다 쪽에 이제 뭐 아는 형님이 계셔가지고 뭐 떠돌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형님한테 갔죠. 그랬더니 여기서 그냥 있어라. 그래가지고 한 몇 달 해다가 바로 올라왔습니다. 적성에 안 맞아서.
어떤 게 안 맞던가요?
모든 게 안 맞죠. 시골하고 시내하고 나가보니 차이점이 많잖아요. 그래서 바로 접었습니다. 아, 결혼은 늦게 했습니다. 뭐, 제가 마흔아홉에 했으니까요, 결혼을.
어때, 그전에는 뭐 인연을 못 만났나요? <laughs>
뭐, 인연은 못 만나지는 않았지만, 뭐, 결혼하기가 싫더라고요. 그 당시는. 그러다 어느 날, 뭐, 사십 대 후반기가 되니까, 아, 이제 결혼을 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중매로 결혼을 했습니다.
그 중매로 딱, 어? 어, 부인을 봤을 때 마음에 딱 들으셨어요?
네.
음, 그래서 하시게 됐군요.
예.
어느 점이 마음에 들으셨어요?
일단 저는 이제 보는 게 왜냐면, 제가 작으니까, 와이프는 좀 키를, 키가 좀 커야 된다. 그 한, 한 가지요.
키 큰
네.
오늘 그래서 택하셨군요.
아, 저 같은 경우에 이제, 그전에는 뭐 옥수수도 하고, 콩농사, 브로콜리, 이런 거 해다 이제 힘이 들어서 보리요. 이제 안 짓다 이제 올해 다시 콩농사만 한 사천 평 질라래요. 아, 제 혼자 합니다. 식구는 제천 계시고, 저는 여기서 뭐 알바 하시고 그렇죠.
제천에서 뭘 해요? 어, 그러면 제, 제천에서 일하시고 혼자 농사 짓기 힘들지 않으세요?
제가 좋아서 하는 일이니까 뭐 힘든 건 없어요. 소를 조금 키우죠.
음, 몇 마리나 되세요?
서른 마리요.
그럼 계속 서른 마리가 유지하고 계신 거예요?
예, 예, 예.
그 소, 소는 가축을 키워보시니까 어떠세요?
초창기에는 재미가 좋았었는데, 이제, 이제 이천 년도, 이천십 년도 지내면서 상황이 좀 안 좋죠.
지금은 어떠세요?
지금도 그렇지, 뭐, 사료값이 너무나 비싸가지고, 저희 같은 경우는 먹이를 싹 다 사거든요.
여기서 생산하는 건 이제 풀 종류를 갈아가지고 생산하는데요. 그거 한 가지고 나머지는 다 사야 되니까 사실 남는 거는 별로 없어요.
그래 또 축사가 있으니까 안 지을 수도 없고.
예, 예.
앞으로 이제 속값이 좀 좋아서 우리 이장님 얼굴이 그냥 웃음꽃이 엄청 했으면 좋겠네.
아, 그래야 되는데요. 뭐, 희박하잖아요, 지금. 상황 돌아가는 게 너무 희박해가지고.
그래도 희망을 걸어야지.
예, 예. 뭐, 제가 좋아서 하는 일이기 때문에 뭐 힘들다 소리는 안 해요. 뭐, 제가 좋아서 하는 일이기 때문에 모든 게. 원래 스물네면서도 이사 가자는 거 이사도 안 가고 저는 여기서 살겠다. 내가 좋아하는 일 내가 하고 살겠다 그래가지고 이사도 안 갔어요, 저희는. 이남 이녀요.
음, 사남매시네.
예, 예.
맞으세요?
예.
음. 그럼 동생들하고는 뭐 자주 만나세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가끔가다 한 번씩 만나요.
다 이렇게 여기 제천에 사세요?
아니요, 외지에 있어요.
아니면
서울 쪽에.
가끔 만나면 서울에서 이쪽으로 오겠네요.
예, 예, 예.
방학 때라든가 아니면 휴가 때.
예.
그럴 때는 어, 무슨 놀이를 하고 노세요?
놀이 같은 거는 뭐 별로 없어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뭐 만나면 이제 나가서 뭐 정심이고 뭐 이런 거 같이 저거 하고, 작은 집에 이제 작은 엄마 한 분이 계시니까 같이 모시고 나가서 점심 드시고 그러지. 딴 놀이는 뭐 별로 없어요. 형제집안에 뭐 그런 건 없어요, 또. <laughs>
<laughs> 그리고 여기 물이 저렇게 흐르는데 그 거기는 못 들어가잖아요, 그죠?
예.
너무 깊어서.
예, 예.
어, 그냥 이렇게 바라만 보시겠네?
가끔 가다 이제 일 년에 한 번 있어요, 기회가.
아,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물은 좋아하지만 갈 수가 없어요. 이제 일 년에 한 번 기회는 뭐냐면 비가 많이 오면 여기서 이제 황토 흙물이 들어가요. 그럼 메기가 그물 타고 올라와요. 그럼 저희가 이제 나가서 딱 하루요, 이것도. 일 년에 한 번. 형님들하고 고기 잡아다 여기서 매운탕 끓이죠. 주민들 다 드시게.
어, 그럴 때는 이제 어, 메기가 올라와요.
예, 예.
아, 이렇게 물, 물, 영,
이제 수소내기가 많이 오면 여기 황토물이잖아요. 그럼 물이 한 군데로 이제 내려가거든요. 도랑으로. 그럼 그 도랑 타고 메기가 올라와요. 그럼 이제 족다 가지고 잡고, 그래가지고 여기 와서 이제 매운탕 끓여가지고 다 같이 드시는 거죠. 동네 분들.
그럴 때는 뭐 그물로 잡으세요? 아니면 낚시 족대로
아니요, 족대, 족대. 예. 내가 하고 싶은 거 할 수 있다는 게 최고 좋죠.
농사 지시는 거?
예. 아, 걷고 그러는 건 해요. 뭐, 저녁으로 뭐, 한 오 킬로미터씩 그전엔 걸었는데 지금은 또 틀리더라고요. 이 조금 육십 대가 넘어가니까 확 틀려요. 그래가지고 자제하고 있어요. 무릎 쪽에 이제 이상이 올까봐.
그냥 편하게 사는 게 제 저거예요. 뭐 내가 하고 싶은 일 하고,
하고 싶은 일이 농사라면서요. 다른 취미생활도 없으시고.
어, 농사 짓고 손미기면서 뭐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최고지 뭐.
악기를 다 배우고 싶다든가,
아, 그런 건 없어요. 그리고 뭐 배우고 싶지, 아, 그런 것도 취미가 없어요.
파크 골프를 치고 싶다든가,
그냥 하고 싶은 건 내가 걷는 게 최고고 몸에 맞게.
보러
그것도. 그전에 뭐, 뭐 사십 대, 오십 대는 뭐 양평까지 거, 걷다 뛰다 막 그랬는데 지금은 그냥 걷는 것만 해요, 주로. 뛰는 건 안 해요. 산 좋아해도 지금은 왜냐면 모노레일 저것 때문에 차단시켜 놨어요. 못 올라가게 다, 지금은.
그래서 그 방해를 받고
예, 예. 가고 싶어도 못 가지. 그 전에 이제 일월 일일 날 새벽에 우리 형님하고 비봉산 올라갔다 오고 그랬거든요. 근데 케이블카 생기고 모노레일 생기고 그러면서 문제가 돼가지고 안 가지, 지금.
안전사고 날까봐.
예, 예.
바라만 보시겠네요.
그렇죠. 타고 싶으면 이제 그 사무실에 가서 아까 부사장님 만났거든요. 전화만 하면 그냥 무료 승차하거든요.
여기 주민들은 다 그렇게 무료 승차해줘요?
그렇죠. 뭐 주민들 왔다 그러면 뭐 아무 소리도 안 하지. 태워줘야지. 안 태워주면 가만히 있나요 또?
자, 그러면 이제 건강도 이제 걷는 걸로 하시고, 취미생활도 농사 지으시고 그러시네요. 그죠?
예.
앞으로 바라는 건 없으세요?
바라는 건 뭐 그렇잖아요. 제가 미기는 저 뭐 농사나 소 가격 좋은 게 최고지, 농민은. 예, 예.
음. 네, 알았습니다. 감사합니다.